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중앙에너비스입니다. 예, 중앙에너비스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중앙에너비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아무도 안 갖고 있어요. 그리고 당일 매수도 강하게 들어오고 있지 않다. 그러니까 거래 대금에 비해서 매수세가 어느 한쪽이 강하게 주체가 없다라는 얘기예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거래가 어느 정도 증가하면서 계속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거래가 감소하거나 아니면은 늘지 않고 이렇게 가만히 있다 그러면 개벽개벽 거리면 이제 밀릴 수 있다. 그리고 이제 강하게 음봉 떨어지면서 거래량 실으면 되게 안 좋은 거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현재 제가 잡을 수 있는 목표치는 요 정도 N장이거든요. 요, 요게 이제 기본 N장이 돼요. 이렇게 올라가는 게. 그럼 조금 더 위에 목표치가 있어요. 한 번 더 가게 된다면 오만 한 이백 원. 그리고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천오백 원 정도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금 더 큰 N장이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의 저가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위로 갈 수 있겠죠. 근데 오늘의 저가를 이탈하게 된다면 오일선까지 한번 붙으러 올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십구 일 날 말씀드렸어요. 그럼 얘도 이제 조그만 N장을 주고 다시 이렇게 두 마디 한 마디 하고 더 슈팅이 나온 거예요. 그럼 이제 요거 이제 다 지워버리고 텍스트 하나 쓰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가게 된다면 그냥 이런 N장으로 보시면 돼요. 여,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. 요 정도 N장으로 보시면 돼요. 상방으로 가게 된다면 요 저점을 지켜준다면 그러면은 일단 오만 오천사백 원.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크게 가게 된다면 이쪽에서 이렇게 잡는 N장으로 잡으시면 돼요. 제가 여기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가정하에 그러면은 오만 구천육백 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. 근데 얘는 이제 저항이 요렇게 이제 밴드 구간이 저항이 생겼어요. 요런 식으로. 그러면 이제 사만 삼천사백 원, 사만 삼천사백 원, 그 다음에 사만 사천팔백 원이 일단 저항 밴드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얘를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뭐 사만 삼천사백 원을 때리던 사만 사천팔백 원을 때리던 일단 눌렸을 때 이 저점은 무조건 이탈하지 말아야 되겠죠. 그럼 여기서 여기를 때리고 내려왔을 때 여기를 넘어가게 된다면 이렇게 올라가면 뭐 대칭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 전고점 때리고 눌렸을 때 사만 삼천사백 원을 지켜주면 요런 N자형이 아마 이 가격이랑 엇비슷할 거야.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까지 갔다면 사만 사천팔백 원까지 갔다면 사만 삼천사백 원을 이탈하지 말아야 되겠죠. 그럼 전고점 언저리 갔다가 다시 이쪽 라인을 지지를 확인하러 한번 내려올 수 있어요. 강하게 못 가면 이제 요런 N자형으로 가면 요 목표치랑 거의 비슷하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이 이제 사만 이백오십 원 정도 구간이 이제 지지라인이잖아요. 그럼 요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 요 정도 자리가 또 이제 지지라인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그다음에 한 번 더 빠지게 된다면 요 정도 되지 않을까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려왔을 때 사만 이백오십 원을 이탈하게 된다면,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기본적으로 N자형으로 빠지는 게 이런 자리로 일단 빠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두 마디 한 마디 내려오는 이게 조금 큰 마디예요. 요 정도. 그러면 삼만 오천오백 원 정도가 지지라인인데 여기서 살짝 이탈하는 삼만 사천구백오십 원 거기까지 갈 수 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이제 못, 못 넘어가고 다시 밀리게 되면 삼만 천삼백 원, 삼만 천삼백 원이 지지라인이고요. 그 다음에 조금 더 마지막으로 이제 잡을 수 있는 라인은 요 라인 되겠죠. 예? 손절 구간이 제일 짧은 이만 칠천삼백 원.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만 칠천삼백 원을 이탈한다는 얘기는 요 마지막 추세선을 이탈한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